마음이 불편할 때 우리는 그 마음을 빨리 없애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마음은 억지로 바꾸려고 하면 더 강하게 저항합니다. 부처님은 알려주셨습니다. 마음에 일어난 모든 것은 일어났다가 사라진다. 지금 느끼는 불안, 갑자기 치밀어 오르는 답답함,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허전함, 이 모든 감정은 영원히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저 잠시 머물렀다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파도와 같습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순간은 그 파도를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파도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순간에 찾아옵니다. 아, 지금 이런 마음이 올라오는구나. 그저 이렇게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자기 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억지로 고요해지려고 애쓰지 말고 흔들림을 흔들림으로 두어 보십시오. 파도가 지나가듯 감정도 지나갑니다. 내 마음을 부드럽게 바라보는 시간은 어떤 특별한 수행보다 깊은 치유가 됩니다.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그 한순간, 편안함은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